우회전에 대해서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자, 앞에서 우회전, 우측 깜빡이 켜주고, 우회전 할 때 합류할 때 초보들 제일 사고가 많이 나는데 천천히 요 사이로 갑니다. 사람 오나 보고, 자, 이때 갈 때 차가 오는지 보고 꺾을 자리 봐야 돼. 거기만 보면 안 되고 꺾을 자리 더 들어가. 안 오죠? 안 오죠? 꺾으면서 라인도 여기도 봐야지. 지금도 저쪽만 보잖아. 여기를 놓치잖아. 저쪽에 차가 오는지 보고 내가 꺾을 자리 보고 원의 크기나 곡선이 얼마나 꺾어야 될지를 보면서 보고 보고 꺾을 자리, 차가 안 오면 진입을 하고, 저쪽에 차가 와서 내가 진입할 수 없는 상황이다. 그럼 기다렸다가 가고 나면 가야 돼. 그래서 보고 보고를 잘 해줘야 돼요. 차가 오는지 내가 꺾을 자리가 어딘지 얼마나 꺾어야 될지 들어가면서 차가 주차되어 있는 차가 있는지 없는지 일 차를 탈지 이 차를 탈지도 생각해줘야 되기 때문에 들어가면서 생각을 해줘야 돼. 그것까지. 어, 그래서 시야가 보고 멀리 보고 멀리 잘 돼야 돼요. 그리고 줄이고 여기서는 저쪽에서 차가 또 이렇게 들어오는지 봐야 되고 꺾을 자리 봐야 되고, 없죠. 이제 앞에 횡단보도 사람 없고 갈 자리 주차되어 있으니까 요 사이로 흰차 가듯이 버스 나오죠. 살짝 버스가 나오면 좁아질 수 있기 때문에 그것까지 생각해서 내가 갈 수 있겠다 없겠다를 판단. 갈 수 있으면 가고 안 될 것 같으면 기다렸다 간다는 느낌으로 가줘야 돼요. 우회전. 자, 버스 봐봐요. 속도 안 줄이고 그냥 쭉 가죠. 오나 보고 꺾을 자리 보고, 오나 보고 꺾을 자리 보고, 꺾으면서 오르막이니까 살짝 밟으면서 일정한 속도, 일정한 속도 풀타임 풀고 부드럽게 확 풀지 말고 주춤해서 풀잖아. 그냥 꺾을 자 풀자리에서 쓱 풀면서 속도는 그대로 유지를 해줘야 되는데 속도를 놓쳤어.
한 번만 다시요.
푸는 것만 하니까. 속도하고 안전거리, 안전거리하고 차선 가운데 이 두 가지는 항상 같이 해야 된다고. 어떤 상황이거든요.
네.
자, 살살 맞춰 맞춰. 너무 꺾는다. 너무 꺾으면 들어가지고 핸들 확 꺾지 말고 꺾으면서 맞추라고.
네.
곡선을 맞춰야 돼. 더 좀 더 많이 꺾었잖아. 내 자리가 여기죠. 손을 돌 때도 처음부터 확 꺾지 말고 내가 꺾으면서 나가려고 하면 살짝 꺾는다는 식으로 해서 맞춰야 돼요. 밖에서 안으로 들어간다 느낌으로 내가 꺾어서 차가 잘 가면 그대로 가고, 약간 바깥쪽 벗어난다 싶으면 살짝 더 꺾어야 돼. 근데 처음부터 많이 꺾어버리면 들어갔다 나와야 되니까 그게 더 어려워요. 그러니까 슬쩍 덜 꺾어서 꺾는 식으로 맞춰줘야 돼. 자, 라인 지켜. 버스 쪽으로 붙죠. 차가 줄이고 줄이고 살짝 꺾어주고, 차 오나 보고 꺾을 자리 보고, 차 오나 보고 꺾을 자리 보고 보고 빨리빨리. 자, 제 직진하면 기다려야 되고, 좀 더 여기서 저 올라오죠. 기다려주고 제 차 뒤에 또 오죠. 직진이 안 꺾는다 그럼 들어가요. 자, 더 꺾어. 자, 이쯤에서 우측 깜빡이 켜주고 속도 충분히 줄이고 충분히 줄이고, 차 오나 보고 사람 있나 보고, 차 오나 보고 이렇게 사람 건너가기도 하니까 꺾어 꺾어 안 오잖아. 저쪽은 멀죠. 너무 많이 꺾으면, 그러니까 꺾어 들어가면서도 이 상황까지 봐줘야, 아, 내가 이쪽으로 좀 나와야 되겠다, 안으로 들어가야겠다 판단할 수 있어요.
어.
직진할 때도 보고 멀리 하듯이 코너 돌 때도 마찬가지. 회전할 때도 보고 멀리 보고 멀리 자꾸 해줘야 내가 핸들을 언제 얼마나 풀지도 결정이 돼요. 빨리빨리. 자, 줄이면서 빨라. 꺾어주고 더 더 꺾어야 돼. 살짝 반대로 속도는 일정하게 더 풀면서 풀면서. 예, 늦었죠. 안으로 들어가죠. 자, 우측 깜빡이 차 오나 보고 확인하고 줄이면서 꺾을 자리 보고 안 오죠.
네.
꺾으면서 속도 슬쩍 내. 두 번, 세 번 봐야 돼요. 확인을.
아, 또 주차했어요. 아, 개똑같아.
자, 얘 나오나 보고
다시 부드럽게.
꺾어주고 더 살짝 나가죠. 너무 꺾었어.
아,
움직이면서 가는 걸 봐야 내가 잘 간다 안 간다 할 수 있어요. 멈춰버리면 몰라요.
네.
쉬고 내 속도에 맞춰서. 자, 브레이크 잡았죠? 자, 브레이크 잡았다가 올라탈 때 떼잖아.
네.
떼. 저도 봐봐요. 브레이크 잡았죠? 앞바퀴 올라타 뗀단 말이야. 저렇게.
어,
그러니까 브레이크 잡았다가 내 차에 앞바퀴 방지턱이 가려지면 떼. 브레이크 잡았다가 방지턱이 내 차에 가려질라 할 때 뗀다는 느낌. 우측 깜빡이 켜주고 차 오나 보고 속도 충분히 줄이고 브레이크 잡다 떼면서 차 오나 보고 꺾을 자리도 봐야 돼.
안 해.
꺾을 자리도 꺾을 자리도 보고 멀리까지 오르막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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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야죠. 풀면서 부드럽게.
좋았다.
음, 나쁘지 않았어요. 쟤도 연습하나? 우측 깜빡이 천천히 줄이고 차 오나 보고 줄이고 줄이고 더 줄이고 차 오나 보고 없죠?
네.
꺾고 사람 있나 보고 없어. 라인 보고 부드럽게 얘 따라가요. 얘도 연습이니까 깜빡이도 안 켜고. 자, 천천히 주차하나 보고 주차하겠다는 거예요. 자, 좌측 깜빡이 켜주고 슬쩍 나가요. 더 나가 쭉 이렇게 다시 들어오고 라인 잡고
아니다.
라인 잡으세요. 라인 잡으세요. 가운데 안전거리. 자, 커브 곡선 내리막 살짝 줄이면서 꺾어주면서 확 꺾인다는 거 알고 미리 준비. 어디서 어떻게 꺾어야 될까 생각하면서 좀 더 많이 줄여야죠. 많이 꺾어 핸들. 그리고 브레이크 놓으면서 탄력 일정 속도 빨리 푼다. 풀고 우측 깜빡이 켜주고 차 오나 보고. 자, 왼쪽 반드시 나가요. 줄이고 줄이고 꺾으면서 확인. 차 없죠? 두 번 세 번 확인해야 돼요. 한 번만 보는 게 아니라 내가 한 번 보고 차가 움직이기 때문에 또 움직이면서 시간이 걸리면서 뒤에 상황이 바뀔 수 있으니까 두 번, 세 번 내가 안전하게 진입할 때까지는 체크를 해줘야 돼요.
네.
사람 차 오나 보고 꺾을 자리 보고 차 오나 보고 꺾을 자리 보고 꺾으면서 더 꺾어 기다려.
어, 차 오지마.
그럼 자, 가.
아, 기다려요?
저렇게 깜빡이 또 안 켜니까 또 헷갈리지. 자, 올라가. 풀면서 저걸 정확히 확인해야 돼요. 제가 직진인지 우회진인지 확인하고 가야 돼. 지금 확인하고 그냥 밀어버린 거야.
네.
정확히 확인해야 돼.
깜빡이 켜주면 바로바로 아는데 저렇게 안 켜고 오면 헷갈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건 내가 정확히 확인하고 들어가야지.
네.
깜빡이 켜주고 반대편 차 오나 보고 좌회전 들어온 애가 보고 사람 있나 보고 꺾으면서 꺾을 자리 약간 더 부드럽게, 그 다음에 더 풀면서 그렇지, 맞춰 맞춰 맞춰. 그렇죠 그렇죠. 곡선이니까 다 풀어버리면 안 되고 곡선에 맞춰서 풀어야지. 자, 내리막 약간 커브, 여기가 F자 제일 어려워. 충분히 줄여요. 더 꺾어주면서 라인 맞추고 더 가다가 가다가 살짝 뗐다가 다시 브레이크 잡고 꺾으면서 브레이크 놓으면서 일정 속도 풀 타임 풀고, 그렇지. 우측 깜빡이 켜주고 차 오나 확인하고 충분히 줄이고 오나 확인.
좋아요!
한 번 더,
좋아요!
두 번, 세 번 확인하려고요.
아, 네.
약간 주춤했어. 라인 잡고 부드럽게.
한 번만 더 지르면 안 돼요?
자, 한 바퀴 더.
네.
라인 잡아요. 가운데. 내리막 횡단보도 있으니까 양쪽 사람 없고 방지턱 브레이크 잡았다 놓으면서 라운드 시작되는 핸들 꺾으면서 곡선 충분히 줄여주고 보고 멀리 미리미리 내가 옆에서 말하고 있는 것들을 생각을 해야 돼. 내가 말하기 전에. 그래야 미리미리 하는 거예요. 그 자리에 와서 하면 늦어.
아, 네.
이 초 전에 내가 무엇을 할 것이냐 정리가 돼야 돼.
이 초 전에.
내 이 초 전 상황을 보고 앞상황을 보고, 아, 내가 속도를 내야 되냐, 핸들 꺾으면 얼마나 꺾어야 되냐, 어디서 꺾어야 되냐 등등등 미리미리. 자, 우측 깜빡이 켜주고 속도 충분히 줄여주면서 차 오나 보고 꺾을 자리 보고, 꺾, 꺾을 자리도 봐야지.
알아요!
꺾을 자리도 봐야지. 거기만 보고 있잖아 또. 풀고 올라갑니다. 차가 오는지 꺾을 자리, 그 어디서 꺾고 얼마만큼 꺾어야 될지 봐야 되니까 보고 보고를 해줘야 된다니까요. 근데 대부분 저쪽만 본단 말이야.
네.
차가 오는 것만, 오는지 안 오는지만. 내가 꺾을 자리까지 같이 봐줘야 된다.
눈은 두 개인데 하나만.
보고 보고, 그러니까 보고 보고를 해야 양쪽을 다 보지. 부드럽게 속도 조절, 곡선 빨라지죠. 내리막이 탄력 받으면서 빨라지면 빨라진 만큼만 살짝 줄인다. 자, 우측 깜빡이 켜주고 충분히 줄이고, 붙어. 벌써 붙잖아.
충분히 네.
이쪽으로 붙잖아. 저쪽만 보니까 그렇지.
아.
보고 보고를 해줘야 내가 가운데인지 아닌지 확인이 되죠. 저쪽만 보고 있으니까 이쪽 쏠린 걸 모르잖아. 어, 충분히 줄이고 많이 꺾고, 오케이.
오!
자, 풀면서 실수했더라도 실수에 대한 걸 빨리빨리 대응을 해야 돼요.
아이.
깜빡이 켜주고 속도 줄이고 제 가고 제 자, 택시 가고 얘도 들어줘. 얘하고 나하고는 안 겹쳐. 저기서 좌회전 들어와. 이쪽에서 직진 가는 애가 나 겹친단 말이죠. 얘 들어오면 나가도 돼. 꺾어주면서 라인 잡아. 오르막 부드럽게 부드럽게 풀면서 쭉. 그렇죠. 그런 느낌 하면 돼요. 쭉 라인 잡고. 우회전 할 때도 내가 어디서 꺾어야 되냐를 봐야 되고, 차가 지나다닐 때 합류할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으니까 내가 차가 오는지 안 오는지 정확히 확인하고 꺾을 자리 보고, 기다렸다가 할 거냐, 차가 없어서 바로 들어갈 수 있느냐, 그걸 빨리빨리 판단해서 가능하면 부드럽게 멈추지 않고 가면 제일 좋은 거죠.
네. 음.
상황에 따라서 멈춰야 되면 정확히 멈춰서 내가 진입할 수 있는 상황인지 아닌지 체크하고 들어가야 되고. 자, 스탑.
딱.
그래서 우회전도 보고 멀리 보고 멀리 내가 저 어디쯤에 살 거냐 미리 생각해야 돼.
네.
이 초 전에 앞상 전방상을 보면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될 건가가 정리가 돼야 돼. 그렇게 생각하고 갔는데 변수가 생겼다? 그럼 변수에 맞게끔 또 대응을 해줘야 돼요. 내가 생각한 거에서 변수가 생길 수 있잖아. 차가 안 온다고 생각했는데 여기서 봤을 때 안, 안 보여서 차가 오는 게. 근데 가다 보니 차가 오잖아. 그럼 걔가 나보다 빨라서 내 앞으로 들어가야 되고 얘가 속도가 있으면 들어가기 힘드니까 기다렸다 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초 전에 어떻게 할 거냐 생각하면서 가는데 변수가 있으면 변수를 어떻게 대응할 거냐까지 생각을 해줘야 돼요, 항상. 그래서 계속 보고 보고 신경 쓰고 보고 보고 판단하고, 그래야 운전이 여유가 생기면서 쉬워집니다. 자, 우회전 느낌 아시겠죠? 어느 정도?
음, 네.